안녕하세요. 3월 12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흐리고 또 비도 내리는 날씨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좀 유쾌한 일이 많아야 웃을 일이 생기고 또 행복지수가 올라가는데 요즘은 유쾌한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첫째가 우한 폐렴 사태 때문에 이게 그 행동 반경, 활동 반경이 지극히 좁아졌잖아요. 그냥 그 테두리 안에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생활해야 되고 어디 뭐 여행 가는 것도 어렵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여러 가지 신경 쓰이고 또 이렇게 뭐 예배 드리는 것도 눈치가 보이고 <laughs> 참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더더군다나 어려운 것은 이것이 뭐 한두 주 사이에 끝난다라고 하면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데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대단히 막연하고 막막한 거잖아요. 또 이게 금세 줄어들지도 않을 것 같고 이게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계속 지금 확장되고 있잖아요. 저 스페인도 그렇고 이탈리아는 말할 것도 없고 중국하고 우리나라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데 글쎄 그게 사실일지 모르겠어요. 사실이라면 다행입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안타깝고요. 이것이 그냥 단순한 전염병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여파가 연쇄 반응으로 줄줄이 이어지잖아요. 뭐 식당, 손님 밥 먹으러 안 가지요. 여행 안 가니까 여행사 다 문 닫아야지요. 관광버스, 회사, 또 항공회사 다 어렵죠. 뭐 택시 타는 것도 요즘 여러 가지 다 조심스럽지요. 어디 뭐 커피숍 이런 데 가는 것도 그렇죠. 이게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닌 거예요.
자, 어떻게든지 이게 좋은 그 의학 기술로 인해서 좋은 그 약이 속히 개발이 되어서 이 우한 폐렴, 이 바이러스가 좀 잡혀야 되는데, 이것이 단순히 그냥 뭐 동물에서 나온 것 같으면 그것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요즘 들리는 말로는 우한에 있는 그 생화학 무기 만드는 거기에서 누출된 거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조사해 보면 동물에서 나온 그동안에 있었던 바이러스와는 또 현재 우한에서 나온 바이러스와는 DNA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박쥐나 이런 동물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이거는 화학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생화학 무기를 만드는 그 세균전 하기 위해서, 전쟁 때 세균 퍼뜨리기 위해서 거기에서 누출된 게 아니냐, 이러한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 쉽게 끝날 것 같지도 않아요. 과거에 메르스나 사스나 이런 거는 그래도 좀 한 두세 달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차단이 됐는데, 이거는 오래 갈 것 같아서 걱정스럽습니다. 학교도 다 뭐 개학이 연기돼 있고, 또 웬만한 직장은 또 재택근무하고 있고, 보통 사태가 아닌 거지요. 그러나 잘 지혜롭게 이겨내기를 바라고, 또 이러한 전염병이 속히 마무리되고, 또 이것이 어떤 그 시대적으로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보내시는 사인이고 신호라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신앙적으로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고, 대신관계를 점검해 볼 때가 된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도 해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다는 것은 낮에 속했다는 말입니다. 낮에 속했다고 하는 것은 낮에는 빛이 있잖아요. 빛이 있기 때문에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보이니까. 빛을 통해서. 아, 저게 도둑놈이구나. 도둑놈이 지금 우리 집을 침범해 들어오려고 하는구나. 이것을 낮에는 알 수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영적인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들어야 되고요. 이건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성경을 읽고 들어야 되고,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해서 세상을 보면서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지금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 현상이 성경과 어떻게 연결이 되는가. 이러한 것들을 냉철하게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우리 자신을 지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임해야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세상을 분석하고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오늘 바울이 디모데 전서에서 말씀한 것을 본문으로 보시면 디모데전서 4장 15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coughs> 나타나게 하라. 자, 성숙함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전심전력한다고 하는 것은 성숙했다고 하는 의미, 증거입니다. 성숙하지 아니한 자는 전심전력할 줄 모릅니다. 그냥 대충 흉내만 내는 겁니다. 어린아이에게 일을 시켜보면 시간만 때우고 대충 하고 마는 거예요. 근데 성숙한 사람에게 일을 시키면 그야말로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하는 거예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어린아이의 신앙은 형식적으로 흉내만 내는 겁니다. 그러나 장성한 신앙, 성숙한 신앙은요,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서 성숙함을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궁극적인 목적지, 예? 목적지, 종점이 어딘 줄 아시겠어요? 성숙이에요, 성숙. 영적 성숙. 근데 성숙에는 관심이 없고 맨 땅의 것에 관심 가지고 무슨 맨날 뭐 주시옵소서나 하고 있고, 예? 세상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내가 그냥 메뚜기 컴플렉스에 빠져가지고 나약하게 생각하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비교 대상이 세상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니, 출애굽해서 광야에 나갔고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가고 있다면 광야의 모습이 완성품이 아니잖아요. 광야를 통해서 다져지고 단단해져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져야 되고, 광야에 있지만 가나안 땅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 광야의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살고 있지만 2020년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세상은 비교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배가 바다 위에 떠 있어야 되듯이, 절대로 바닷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면 안 되듯이, 그러면 침몰하는 거잖아요. 배는 바다 위에 떠 있어야지. 바다와 배가 지금 같이 항해하고 있지만, 그러나 바닷물이 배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안 되는 거잖아요. 가라앉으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세상 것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침투해서 우리를 침몰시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있지만 그러나 뭔가 이렇게 구분되어지고 분리되어지고 그런 가운데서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무슨 기대를 가지고 세상이 우리의 어떤 소망이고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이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하나의 과정이다. 그래서 뭔가 분리되어지는, 그래서 이 세상의 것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노아의 방주의 그 표면에다가 역청을 칠하듯이, 그래서 세상의 물이 방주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는 역할을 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 것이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신앙이에요. 이게 노아의 방주의 역청이었고, 이것이 신약에 와서 예수님 초림하신 이후에 십자가의 피의 의미라는 거죠. 세상 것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죄가 내 안에 침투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 그것이 역청이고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더라는 거지요. 그러면 이 역할을 누가 할 수 있느냐면은 어린아이는 못해요. 어린아이는 분별을 할 줄 알아요. 어린아이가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그냥 본능적으로 주면 먹고, 입혀주면 입고, 재워주면 자고, 뭔가 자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성숙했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모든 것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가 흔히 여호와 하잖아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이름이 뭔지는 몰라요. 왜냐하면 성경 번역자들이, 성경 기록자들이 구약시대에 성경을 기록하다가 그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면 그 이름이 너무 거룩해서 이름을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록하다가 여호와 이름 나오면 참 망설이고 그러다가 이렇게 그 히브리어에서 어떤 모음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완성품을 못 만드는 거죠. 그러나 아무튼 우리가 지금 여호와다 이렇게 할 때 그 하나님이 누구예요? 스스로 있는 자잖아요. 스스로 있는 자, 하나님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자유라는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시고 자유함 가운데서 성숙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성숙했다고 하는 것은 스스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자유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성숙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이렇게 말하잖아요. 성숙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시는 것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다른 게 아니에요. 성숙했냐, 성숙하지 못했냐, 미숙하냐, 성숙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성숙하면 쓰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시는 건데 하나님이 전부를 맡기시는 거잖아요. 누구에게 맡기겠어요? 미숙하고 아직도 미완성인 사람에게 맡기겠습니까? 완성된 성숙한 사람에게 맡기겠습니까? 당연한 거잖아요, 그거는. 그러면은 성숙을 향해서 해야 될 일이 뭐라 그랬어요? 전심전력하는 거예요. 이왕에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뭐 시한부 종말론에 매일 필요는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나가는 것이지 무슨 날짜 정해놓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날짜 정해놓고 가는 신앙은 그것은 가짜고 싸구려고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별 볼 일 없는 겁니다. 그 날짜 정하고 가는 거, 시한부 종말론. 그런 거는 들을 필요도 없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얼마만큼 성숙해서 성숙한 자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나가느냐 이겁니다. 이게 성숙입니다.
그리고 성숙하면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게 뭐예요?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타나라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다가가지 말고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이 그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성숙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것을 다 맡기시겠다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실낙원을 이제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복낙원으로 만드시는데 누구를 통해서 만드시겠어요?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시겠다. 성숙해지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단단한 식물을 먹어야 됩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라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 어린아이가 먹는 초등학문이 있고요. 성숙한 자, 장성한 자가 먹는 단단한 식물이 있어요. 저는 그 단단한 식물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라고 확신합니다. 확신해요. 아무나 먹는 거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고기 못 먹지요. 이빨도 없는데 어떻게 고기를 먹겠어요? 어린아이는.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이빨도 안 나고 아직 젖 먹고 이유식 먹는 아이 신앙이, 어린아이 신앙이 어떻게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무교병을 어떻게 먹어요? 무교병을. 우리는 하나님의 목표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숙에 있다고 하는 것을 아시고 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서 성숙함을 향하여 나아가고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하나님 보실 때 점점 점점 더 성숙해지는 복된 믿음의 모습으로 다듬어지고 만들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